우와! 이 애기 되게 예쁘게 생겼다.
I was a fool to let you down, and now you
<laughs> 옳지. 잘했어. 치즈 피자.
'cause I want you back.
쇼.
Cupid, Cupid, sending kisses to make Cupid, Cupid, telling he belongs to me.
옳지.
Tell him that I want you back.
안녕, 난 김태리야. 넌 누구야? 아침 7시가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6시 반에 일어나셨어요. 태리는 어린이집을 다니는데요. 감기가 거의 두 달째예요. 아이고, 흘렸죠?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늘 이 상태입니다. <laughs> 저도 지금 목감기라서 목소리가 이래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가 진짜 오래갑니다. 오늘은 뭐지? 오늘은 태리 브이로그. 태리는 하루 종일 무엇을 하고 노나 브이로그입니다. <laughs> 무슨 소리야? 아? 무슨 소리야? <laughs> 야, 율무 내려왔네? 율무, good morning. 요즘에는 아침에 내려오자마자 맨날 이거를 펼쳐서 여기 자석을 붙이고 노는데 자석이 다 어디 갔어? 태리야, 자석들이 다 어디 갔어? 어제 갖고 놀던 거? 이건 하뚱 세이하우스 자석이 붙은 버전입니다. 태리는 보통 6시 반에 일어나는데요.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날까요? 암막 커튼 하면 애들 오래 잔다 그래서 암막으로 바꿨는데 그래도 6시 반에 일어나. 태리 뭐 찍어볼까? 하고 조심해. 빼줘. 요즘 태리가 기침하고 눈곱이 좀 꼈어가지고 아데노바이러스인가 했는데 아데노 아니더라고요. 근데 혹시 몰라서 맨날 열을 체크해주고 있어요. 아직 열난 적은 한 번도 없긴 하지만 애기들은 또 언제 열날지 모르기 때문에 필수예요. 아직 열은 없습니다. 태리는 이제 내려오면 물을 먹는데 맹물을 잘 안 먹어서 이런 애플 주스나 배도라지즙 같은 거를 물에 섞어줍니다. 요거는 사과 착즙 100% 주스 no sugar added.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태리 배꼽 어딨어요? 배꼽 한번 보여주세요. 벨리 버튼 어딨어요? 옳지, 거기 있지? 엄마 배꼽? 엄마 배꼽은 여기 있어요. 엄마 배꼽, 옳지. <laughs> 엄마는 배꼽이 깊어. 그치? 태리 배꼽은 안 깊지, 아빠랑. 태리는 책을 읽고 이런 건 좋아하지 않고요. 노래, 춤, 그리고 몸을 쓰는 활동적인 것들을 좋아합니다. 지지 있어? 지지 가서 버리고 와. 지지 쓰레기통에 버리고 오세요. 옳지. 이제는 이런 말도 알아듣는 개월수가 됐습니다. 옳지, 잘했어요. 태리 최고, 박수!
오, 태리 최고야. 잘했어. 태리 악어 어딨어, 악어? 악어 찾아주세요. 옳지. 악어지. 태리야, 뿌 어딨어? 뿌, 옳지. 뿌, 코끼리가 거기 있어. 어, 코 나왔어? 괜찮아. 엄마 이따 닦아줄게. 웃기기끼 어딨어, 태리야? 웃기기끼 찾아봐. 옳지. 나비 어딨어? 나비가 어딨어? 옳지. 째째가 뭐야? 뭐죠? 치즈? 치즈 무슨 치즈 귀신. 맛있어? 응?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떨어졌어? 오, 주워서 먹어. 내 다리 이쁘게 앉으세요. 그렇지. 이건 요즘에 태리가 엄청 잘 가지고 노는 건데요. 콩순이 워터 매트. 근데 이게 다 품절이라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되게 비싸게 샀어요. 이런 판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물을 적셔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 판에다가 물을 적셔서 찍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도장 모양이 나옵니다. 근데 워터매트여가지고 여기만 찍히고 이런 데 밖에 찍혀도 그냥 물이라서 전혀 상관이 없어요. 청소하기 아주 좋은 꿀템. 그리고 이렇게 콩순이 펜도 있어요. 헉! 태리야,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이거 봐. 다 튀어나와 먹던 거. 잘라 먹어야지. 콩순이가 조금 살이 찐 콩순이. 글씨도 쓸 수 있습니다. 이 안에도 물을 채울 수 있거든요. 태리야, 치즈가 너무 많아. 율무 주지 마, 태리. 율무와 치즈를 나눠 먹는 현장. 율무, 그만. 태리야, 율무 주면 안 돼, 치즈. 율무. 아. 태리가 하면 되지? 갖고 일로 와봐. 발로 차. 왜 맨날 저렇게 손가락질을 해서 뭘 해달라는지 모르겠어. 태리가 해봐. 헉? 어머나. 공을 엄마가 발로 차줄까, 그러면? 슝. 아니야? 아, 맘마 줘? 태리 그럼 일로 와서 앉아. 맘마 줄게. 어. 응? 태리 밥 먼저 먹고 있을래, 그러면? 엄마 반찬 해줄게. 태리는 요즘에 밥을 너무 안 먹어가지고 그냥 거의 맨날 흰 쌀밥만 먹어요. 그래서 그나마 먹는 게 치킨 가라아게더라고요. 원래는 된장국, 잡채, 고구마 조림 이런 거 먹었는데 요즘에 또 안 먹어. 애들이 확실히 아프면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요 며칠 막 우유만 찾았어요. 밥을 입에 물고 씹지 않는 아기. 20개월 아기 다 일어나요? 아, 근데 진짜 맨날 기침, 콧물 달고 살아가지고 진짜 태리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 어린이집 가면은 콧물을 달고 산다는 말이 진짜였어요. 진짜 두 달 내내 콧물이 났어요. 아니, 척만 하지 말고 씹어야지 진짜로.
야, 먹어야 돼, 밥. 응? 밥 양도 안 많아. 먹어. 얼른 꼭꼭 씹어 넘겨. 너 충치 생긴다, 그렇게 하면. 다 먹었어? 확인하는 거잖아. 엄마 입에 있는 거 다 먹었는지. 그래, 내려와. 밥 그렇게 먹을 거면. 진짜 화나면 안 되는데 마인드 컨트롤 안 될 때가 진짜 많아요. 이렇게 특히 갑자기 이런 일이 발생할 경우 아 진짜 그 순간 훅 올라오는 거 진짜. 아, 밥상 뒤집어 놓고 지는 저기서 춤추고 있어. <laughs> 어이없죠, 여러분. <laughs> 나보고 애기 언제쯤 좀 편해지냐고 물어보는데 제가 볼 때 편해지는 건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 힘듦이 계속 계속 있는데 아 근데 또 그만큼 너무너무 예뻐서 힘든 만큼 예뻐지는 아이러니한 육아예요. 너무 화나고 너무 힘든데 또 너무 귀여워. 태리 이쁜 짓! 태리 이쁜 짓 해주세요. 이쁜 짓 어떻게 해? 이쁜 짓! 너무 재밌어? 춤추는 게? 태리 약 먹자. 약 먹어야지. 태리 약 잘 먹잖아. 태리 약을 만들어 봅시다. 지금은 8시 반이 되어가고 있고 이제 아침 약을 먹어야 돼요. 원래 항생제를 너무 많이 먹어서 끊었었는데 이번에 중이염도 같이 왔다고 해서 항생제를 꼭 같이 먹어야 된대요. 아, 옳지. 아이 잘 먹네. 약을 진짜 잘 먹어요 우리 태리는. 그치? 약이 한 번 더 있어요. 항생제 먹어야 돼요. 제가 열을 하도 자주 내니까 오빠가 열이 오를 틈이 없겠대요. <laughs> 옳지. 이거 맛있잖아. 한 번 더. 두두두두두두 뚱뚱뚱뚱뚱. 오, 잘 먹는다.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정도로 약을 잘 먹는 아기가 있어요.
네.
네. 뭐 만졌어요? 숑. 그거 왜 다 빼는 거야? 낚시하려고? 낚시해봐. 그 누가 사줬어? 지혜 이모가 사줬지? 어. 낚시해봐. 낚싯대 어딨어? 테리는 하나를 오래 가지고 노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주 저를 닮아서 금방금방 질려하는 스타일입니다. <laughs> 1분 정도 가지고 노나? 거북이 낚시로 잡아보세요. 에? 불가사리가 잡혔네? 헉, 코? 어. 이거 피아노는 왜 때려? 아! 그냥 진짜 하루 종일 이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뺐다가 1분 뒤에 이거 이렇게 던졌다가 1분 뒤에 저거 빼고 치워도 사실 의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계속 계속 따라다니면서 치워요. 안 그러면 완전 난장판이 돼가지고. 그걸 여기 와서 부르면 어떡하니. 태리야, 캔넬 밑으로 다 들어가잖아, 종이가. 그거 어떻게 찾으려고? 응, 거기 다 넣어봐. 옳지. 그렇게 해서 어떻게 넣을 건데? 승질내겠구만.
엄마가 넣어줄게. 알았어. 뒤에 머리 조심. 태리 엄마가 새로운 장난감 줄게. 일로 와봐. 이게 뭐야? 짜자잔! 자, 뜯어볼까요? 레고 듀플로. 아이고, 아이고 신나. 요게 레고 듀플로라는 건데 <laughs> 애기들이 진짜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테리 또래부터. 그래서 저희 조동 언니가 애기 요거 사줬는데 너무 잘 가지고 논다 그래서 나도 사볼까 하고 있었는데 딱 마침 타이밍 좋게 선물로 보내주신다고 레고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헐 감사합니다로 받았지. 테리가 또 동물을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동물이에요. 테리야 여기 뿌도 있고 어흥도 있고 뒤뚱뒤뚱도 있네? 테리야 펭귄이 어떻게 해? 여기 펭귄이 있다, 그치? 엄마 뜯어줄게. 이렇게 월드 맵이 있고요. 우와, 코끼리. 테리야 코끼리. 뿌 여기 있는데 뿌는 여기다 이렇게 세울 수 있을걸? 뿌 기린도 여기 이렇게 있어. 기린! 예! 바바 black sheep. 바바! 뽀뽀 쪽 해줘. 옳지! 박수! 바바도 있지? 테리야 뿌 어딨어? 옳지! 바바 어딨어? 바바. 옳지! 어흥이는 어딨어? 어흥. 옳지! 동물들 레고가 있고 이렇게 나무도 있고 뭐가 엄청 많아요. 테리랑 한번. 오, 테리 너무 예뻐. 사슴. 사슴? 아, 사슴 거기다 둘 거야? 오? 테리가 좋아하는 건 투성이다, 그치? 테리 동물 진짜 좋아하는데. 아가뽀도 있고 코끼리 위에 아가 코끼리 같았다, 그치? 아기 사슴도 있고요. 테리야 꽃도 있어. 꽃은 여기다가 이렇게 꽂을 수 있다. 이렇게 나무도 여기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거고. 이거는 누르면 소리가 나. 요즘 레고 되게 좋다. 소리 나는 레고가 있어. 헉! 테리 진짜 신기하지? 이게 어떻게 만드는지 방법이 다 있네요. 여기에는 이렇게 얘네가 사는 거래요. 테리 건데 내가 더 열심히 만들었어. 아, 힘들어. 다 만들었어요. 대박이죠? 와, 이거 오랜만에 레고 하니까 재밌네. 아, 테리야 옷깃기도 있고 다람쥐도 있고 사슴이랑. 우와, 퀄리티가 진짜 미치긴 했네. 헉! 감사합니다. 잘 갖고 놀 것 같아요. 테리는 밥은 잘 안 먹지만 이런 간식류는 참 좋아해요. 이거는 채영이가 공구했던 건데 켈로그에서 나오는 현미 그래놀라? 근데 현미 그래놀라라 애기 먹어도 되고 진짜 잘 먹어요. 지금 일어난 지 3시간밖에 안 됐다는 것이 실화인지요. 이제 3시간 만에 TV를 보고 계십니다. 요즘 TV를 최대한 안 틀어주려고 노력하는데 그래도 어린이집 가니까 확실히 보는 시간이 줄었고 틀어놔도 이제 TV를 잘 안 보고 그냥 혼자 노는 경우가 많아요. 소리만 듣고. 근데 끄면 울어요. 테리 어떻게 해? 꿀꿀? 오잉 오잉. 옳지. 꿀꿀? 야오 야오. <laughs> 정말 고맙다.
그래, 잘했어. 주워 먹어, 태리야. 딸기우유를 드시는 그녀. 마이밀 마이키즈. 하루에 한 번씩 먹고 있어요. 초코맛, 딸기맛 이렇게 두 가지를 샀습니다. 지금 현미 그래놀라를 다 흘려가지고 제가 아주 지금 거의 대청소를 했어요. 이것도 약간 흘릴 것 같은 지금 불안함. 태리 아빠 왜 안 오니? 일부러 늦게 오고 있는 거 아니야? 10시가 넘었어요 이제. 육퇴를 하려면 10시간이 남았어요. 엄마 안아주세요! 엄마 안아주세요! 한 번만. 엄마 울 거야. 안 안아주면. 태리가 엄마 안아주지도 않아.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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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우와! 이 애기 되게 예쁘게 생겼다. 누가 있어? 안녕, 난 김태리야. 넌 누구야? 안녕? 누가 있어? 우리 집 청소해줘서 고마워 하세요. 청소기한테. 고마워. 앞으로도 잘 부탁해. 청소기가 뭐라 그랬어? 어? 뭐라 그랬어요? 청소기가 뭐라 그랬어요? <laughs> 발이 유연하시네요. 올라가세요. 헉, 율무가 손살같이 가버렸다. 테리도 가. Go go. 3층까지 go go. 아구 잘 올라가. 아구 잘 올라가. 우리 애기 율무 어떻게 했어? 3층 가자. 3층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율무 왔지 여기? 어, 가자. 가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등 근육이 멋있으시네요. 이 방으로 가봅시다. 제가 최근에 청소한 방입니다. CD지? 헉, 다시 꽂아놔. 아니 거기 아니죠. <laughs> 여기 꽂아야지 여기. 옳지. 테리 일로 와봐. 이거 그림 그리자. 옳지. 하트 그려보세요. 사랑해 해보세요. 와, 잘한다. 아니 근데 이거를 이렇게 붙이는 건데 자석이 다 떨어졌네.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들었거든요. 당근으로 샀는데 자석이 다 떨어져. 이 자석이 약한 건가? 여기 앉아봐. 자, 뭔지 봐보세요. 펴보세요. <laughs> Hello. Froggy, Bunny, Mommy, Daddy, a baby, a girl. 아빠지? 아빠 어딨어? 엄마 어딨어? 옳지. <laughs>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여럿이 <laughs> 다 모여서 밤새도록 가여도 듣는 이 없네. 듣는 사람 없어도 날이 밝도록. 율무? 찍찍찍 소리 들린다, 테리야. 찍찍찍찍 하네. 가봐. 여기 산타 할아버지는 다 쓰러져 있어. 찍찍이 소리가 되게 많이 난다, 그치? 율무는 왜 짖어? 엄마? 이건 엄마가 아닌데? 스마일. 닫으면 안 돼. <laughs> 엄마 어떡해. 어?
닫아버렸어. 어떻게 나올 건데? 율무야, 태리 어떻게 나온대? 태리 예쁘게 인사해요. 책 읽으세요. 귀여워. 어? 아빠는 어딨어? 옳지. 율무는 어딨어? 율무는 맞아, 여기 있지. 쭈쭈 먹어봐, 태리. 물 마시는 거 알려주고 있어. 태리야, 손을 더 꺾어. 이렇게 고개를 옳지, 이렇게. 옳지. <laughs> 나왔어? 나왔어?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왜? 띠로리. 태리 아빠 왔어. 헉! 아빠 오던지 말던지 춤출 거야? 헉! 아빠 왔는데? 아빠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거의 왔어. 그래. 그리고 다 집어 던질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잘 갖고 놀아. 동물이라 그런가 봐. 이제 태리 낮잠 자는 시간입니다. 지금 암막 커튼을 다 쳐놔가지고 이렇게 아주 어두워요. 원래 좀 1시쯤 자는데 오늘 좀 졸려해가지고 일찍 눕혔어요. 태리야, 저게 뭐야? 이모가 뭐 사다 줬어? 태리한테?
태리 엄마랑 꽃 보러 갔다 왔지?
태리 엄마랑 어제 나비 보고 왔잖아, 그저께.
오, 나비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귀여워.
엄마랑 보고 왔지? 노란 나비. 태리야, 나비 기억나? 엄마가 본 거? 너 엄청 싫어했잖아.
아니 어떻게 엄마 아빠를 이렇게 진짜 반만 이렇게 다 들어갔어?
맞아.
이때 되면은 막 아, 아빠 닮았네 엄마 닮았네 하고 좀 커가면서 이제 섞이는데
태리도 오빠를 많이 닮긴 했어.
아니 근데 언니 얼굴이 있어. 근데
하관이 약간 나를 닮았고 위에가 좀 오빠 닮았어. 그 태어났을 때는 그 오빠였어.
그냥 오빠가 나온 거야?
어, 맞아.
똑같이 생겼어, 진짜로.
오빠가 나왔어?
어떻게 이렇게 오빠랑 똑같이 생겼지? 태리야, 이모랑 삼촌들이 많아졌네 오늘.
율무가 아주 열정적이구만.
맛있어? 이모 하나 줘. 옳지. 이모랑 친해졌네, 두 번 봐서.
낯을 좀 덜 가린다.
그니까.
어떻게
<laughs> 오늘 기분 좀 좋다.
오늘 기분 좋네 태리.
30분밖에 안 자는데 이렇게 기분이 좋아?
태리야 너 완전 여자네 이러고 이렇게 웃고 이러고. 이거 누구한테 배운 거야?
이거 누가 가르쳐 준 거야? 저 어릴 때 이렇게 먹더라.
우와, 이제 지안이 이모 기억해.
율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런 거 같았어. 나도 지금 자세가 조금 율무 같은데.
옳지. 아, 이뻐라.
자, 테리양 여기 봐주세요. 예쁜 짓. 예쁜 짓 해주세요. 안 돼요? 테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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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리야. 이렇게 해줘야지 또. 이거 뭐야?
오. 리액션이 많아서 좋아 지금.
딱 눈치 주잖아. 눈을 딱 줘. 지금이야.
이래도 약간 이런.
기대되는 저 표정.
테리 사랑해 해줘. 사랑해요. 테리야 뽀뽀 쪽 해줘. 뽀뽀 쪽. 테리 윙크 윙크. 장기 자랑하는 거야 뭐야? 우와 잘한다. 테리야 지야 해봐.
지야.
반디야. 율무. 잘한다. 어떡하지? 테리 빨리 재워야 되나? 낮잠을 30분만 잔 건 진짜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그치?
비몽사몽 해보면 잘 텐데.
이모 삼촌들이 가니까 확 졸려? 응, 율무가 으르렁하지? 그냥 씻고 일찍 잘까?
코 빼고. 안 아파. 이거 안 아프잖아.
지금이 7시인데 테리가 오늘 낮잠을 30분밖에 안 자가지고 육퇴를 너무 빨리 했어요. 한 6시 40분쯤 테리가 잠들어서 씻지도 못하고 잠들었는데 과연 그녀는 내일 아침까지 잘지 새벽에 일어날지 이따 밤에 한번 깰지 지켜봅시다. <laughs>